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삼성 제꼈다는 화웨이가 결국 울면서 삼성에 주문을 넣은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중국 정부의 기본적인 방침 중에 하나는 자국의 자원을 동원해서 제품을 생산하는 것입니다. 이 중 화웨이는 당국의 지원을 강력히 받는 브랜드로 핸드폰의 글로벌 점유율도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화웨이는 신제품 피서티를 양산하기로 하면서 또 하나의 중요한 프로젝트와 맞물리게 됩니다. 그것은 중국에서 수십조를 쏟아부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비오이를 통해서 공급되는 주요 부품입니다. 업계에서는 모험이고 무리수라고 할 정도로 비오이에 엄청난 금액을 투자했는데 그 방식이 놀랄 정도인데요. 비오이의 수율이 완성형으로 될 것으로 믿은 다음에 화웨이의 오엘이디를 대량으로 공급한 라인을 만듭니다. 어느 정도 수율이 올라와야 라인을 확장해야 하는데 동시에 진행을 해버린 겁니다. 그 정도로 자신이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오엘이디 수율을 올리기 위해 특히 한국의 연구원들을 대량으로 빼돌려 기술을 탈취하는 등 나름의 비책들을 준비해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언론에 수율이 많이 올라왔다, 칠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다는 등의 보고를 하는 등 이제 화웨이가 비오이 오엘이디를 제대로 장착하고 경쟁력에서 삼성 의존도에서 벗어나는 동시에 더 이상 스마트폰으로는 삼성이 이길 수가 없게 되었다는 바람을 얘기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중국의 한 매체는 느닷없이 화웨이 피서티에 삼성 디스플레이에 오엘이디 패널이 장착될 것이다는 발표를 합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살펴봤더니 결국 비오이의 수율이 국제 표준으로 계산 시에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아닌가 하는 의혹이 생긴 겁니다. 비오이의 수율은 막상 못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화웨이의 메이트 X에 들어가는 폴더블 폰의 flexible 오엘이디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수백만 대를 생산할 계획은 세워놨는데 비오이의 오엘이디가 나오지를 못해서 아직 출시일조차 제대로 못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비오이의 진짜 수율이 얼마인가 라고 물으며 비오이 수율의 진위 여부가 이슈가 될 정도로 아직 비오이의 양산 오엘이디는 감감무소식인 것입니다. 일부 중국 매체에서는 차라리 마음 편하게 삼성 디스플레이를 써서 제품 퀄리티가 올라가게 되었다며 아직 불안한 비오이보다는 그래도 삼성이 낫다는 의견입니다. 실제 메이트 이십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비오이의 오엘이디를 썼다가 품질이 떨어져서 유저들의 외면을 받으며 결국 제대로 판매도 못해보고 부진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관계자들은 화웨이의 다양한 라인업 제품들이 결국 모두 삼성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